6세예요. 6세 아이고 수학을 곧잘하는 편이에요. 영재교육원 준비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요. 그리고 수학 문제 풀 때 본인이 알고 풀다가 어려운 단어는 엄마가 읽어주고 있어요. 제가 읽어주다 보면 왜인지 엄마가 풀고 있는 느낌이네요. 영재교육원 준비는 사고력 교재를 많이 풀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영재교육원에 나오는 문제들은 딱 교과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유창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, 그러니까 도형을 붙여서 여러 가지 도형을 그리는 문제라든가 이런 좀 교과에는 안 나오는 유형의 문제들이 좀 있어요. 사실은 사고력 교재들이 예전에는 영재교육원에 맞추어서 교재들을 개발했던, 영재교육원이 붐일 때가 있었거든요. 수월성 교육 이렇게 해서 그 영재고로 이어지는 데 있어서 뛰어난 아이들을 나라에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교육을 만들자라고 생긴 게 원래 영재교육원이었어요. 그래서 그 붐에 맞춰서 이제 개발하고 했던 게 사고력 교재니까 사고력 교재를 많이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.